안녕하십니까, 주식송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 현대차를 들고 나와 봤습니다. 자, 현대차 아, 영, 종목 영상 찍기 전에 잠깐 양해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 영상은 제가 편집 과정 없이 지금 무편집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지금 통으로 찍고 있다, 지금 그 말씀을 드리는데, 아, 그러다 보니 중간중간 매끄럽지 못한 부분 있을 수 있다. 아, 요 점 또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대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한 일 년 전 여기 잘, 아이고, 이렇게 잘 나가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쭉 지금 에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이걸 그대로 한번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 사다리 형태로 지금, 예, 정확하게 이렇게 오와이어를 맞추면서 지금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하단 부분까지 내려왔는데, 자, 여기서 보통은 지금까지는 이제 반등이 나왔었는데 과연 여기서 반등이 나와줄지, 예, 요 점에 대해서 한번 또 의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차트 분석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 회사의, 에, 현대차에 대해서, 어, 회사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영업이익이랑 또 매출이랑 아주 잘 나왔죠. 예, 영업이익이, 아, 일단 매출부터 볼까요? 매출 백십칠조 원, 육천백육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육조 육천칠백팔십구 원. 예. 뭐 전년 대비 거의 뭐 백칠십팔 퍼센트 이상 나왔고, 또 매출은 창사 이래 최대치라, 최대치가 나왔다. 예, 이런 또, 또 뉴스가 나와 있고, 이렇게 잘 나가다가 자, 일 년 내내 이렇게 다 내리, 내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그거죠. 차량용 반도체. 예, 반도체 문제로 인해서 좀 차량 어떤 공급 생산에 조금 문제가 생겨서 좀 출고 시간도 되게 길어지고, 예, 지금 이런 문제 때문에 아무래도 생산을, 생산이 늦어지고 못하게 되면은, 예, 실적 부분에서 조금, 음, 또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요 또 중간 부분에 와서는, 아, 요 부분에 와서는, 자, 아무래도 전쟁, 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자, 러시아에서 상당히 저 현대차가 좀 점유율도 지금 일 위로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무래도 지금 좀 제재 문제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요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게 좀 자동차 업종이란 말이죠. 지금 요런 부분에 의해서 현대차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자, 한번 차트를 한번 보니까, 자, 여기 보면은, 자, 좀 저점을 상당히 지금, 아, 잡아가나 싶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지금 밀리는 모습 그림 나오면서 조금 불안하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현대차가 무너지는 과정을 잠깐 볼게요. 자, 여기 저점을 여기를 일단 깼죠. 여기 일단 요 저점 무너지는 거 잘 봐야 되고, 자, 여기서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저점, 그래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깨는 모습이죠. 깨면서 자, 깨고 내려가면서 여기를 회복을 못하고 있죠. 회복을 못하고 자, 이렇게 문을, 예, 여기를 뚫어주지 못하니까 이제 바로, 예, 하락이 나오면서 크게 밀려버렸죠. 또 밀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요 저점 라인도 여기도 두 번째 저점 라인이었죠. 여기가 예, 여기 저점 라인을 또 깨는 모습. 자, 이렇게 저점을 깰 때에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자, 절반 아니면 최소 삼, 에, 삼십 퍼센트라도 일정 부분은 에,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밑에서 돌릴 때 다시 들어가면 된다. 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또 무너지면서 자, 이렇게 자, 여기 살짝 한번 튀었다가 여기 다시 한번 또 무너지고, 예, 지금 여기 계속 저점을 갱신하고 있다. 자, 자세히 보시면 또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캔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요 캔들인데, 자, 여기가 보통은 보통 이제 여기 저점을 잡아주지 않을까 했죠. 여기서 이제 꼬리, 긴 꼬리가 나오면서 보통은 이런 종목은, 예, 여기가 저점을 요 기준으로 여기를 삼는데, 자, 이렇게 저점을 지켜주다가, 아, 요날 깼죠? 요날 깨고, 자, 다음날 또 바로 회복을 해주면서, 아, 아, 그럼 요거는 이제 한 일종의 트릭이었구나라고 그렇게 보통 생각을 하는데, 이러면, 이러면 이제 저점을 잡아가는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자, 이때만 해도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한번 쿵 하고, 예, 밀어내죠. 자, 요런 종목 나올, 요런 부분 나올, 캔들 나올 때는, 예, 어쩔 수 없이 또, 아, 부분적으로 매도 포지션을 잡고 현금을 일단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다시 이렇게 치고 뚫고 또 달리는 모습이 나올 때, 예, 들어가도 된다. 예, 그렇지 않으면 일부분 정리라도 안 하면 또 추가로 계속 밀리게 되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손실이 커진다. 자, 이렇게 하다가, 자, 여기, 여기죠. 예, 금요일 날 또 이런 모습 보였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 요 캔들을 보면서 우리가, 자, 여기죠. 자, 이 구간 안에서 움직일 때는, 예, 그대로 한번 이미 만약에, 예, 어느 정도 매도가 돼 있다 그러면 일단 지켜보고, 지켜보다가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가는 모습도, 예, 보이면은, 예, 일단 다시 한번, 예, 일정 부분 매수 차원의 분할로 여기, 여, 이 부분에서 매도했던 물량들을 이때 또 들어가면 되고, 그러다가 만약에 여기서 한번 지켜보다가 야, 다시 한번 여기를 깨는 모습 나오면, 자, 어떻게 한다? 예, 그때는 또 물량을 또 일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예, 물량 정리를 안 했다가는 추가로 떨어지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손실 커지면서. 근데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는 모습 보이면 그때 예, 이렇게 정리했던 물량은 예, 다시 들어가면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친구는 자, 이렇게 끈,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방어선 이 차 방어선 깨지고 이 차 방어선 깨지고, 자, 여기 삼 차 방어선, 삼 차 방어선 지금 깨지고 그 밑에서 놀고 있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사 차 방어선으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들고 있는 분이라면은 자, 원래는 요 안에서 예, 움직임을 자세히 보시면 된다. 그리고 자, 요 캔들 요 위에 회복되는 모습을 잘 지켜보면서 이때 따라 들어가면 되고, 만약에 이 안에서 움직일 때는 예, 그냥 일단 한번 홀딩을 해보시되 추가로 무너지면 예, 이때는 예, 절반이라도 매도를 해서 이렇게 치고 들어갈 때 또 들어가고, 그리고 이 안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서 요렇게 치고 가면 예, 요때부터는 또 매수를 해도 되고, 이렇게 깰 때는 예, 일단 일정 부분 자, 매도를 했다가 예, 다시 한번 밑에서 돌릴 때 기회를 또 노리거나 아니면 예, 깨, 깨고 다 하루 이틀 만에 또 치고 들어가면 요때 또 매수를 일정 부분 해도 되고, 아무튼 지금은 대단히 위험한 그런 케이스고, 또 하나 좀 세밀하게 또 한번 보자 그러면은 요 부분도 있죠. 이, 요 부분 안에서 한번 자세히 보시면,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살짝 요 갭라인, 갭라인을 완전히 깨진 않았죠. 아, 깨진 않았는데 보통 이런 캔들 이제 보통 타스키형이라 그래서 흔히 이제 갭으로 틔운 다음에 볼 수 있는 형태인데, 자, 여기를 완전히 깨는지, 예, 여기도 한번 예, 깨고 요 라인을 깨는지를 한번 자세히 봐야죠. 근데 아마 월요일 날에는 아무래도 지금 미국 증시 또는 아, 유럽 증시가 금요일 날 또 많이 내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갭 하락으로 시작해서 예, 시작하지 않을까, 아, 그런 또 예측을 해보는데, 자, 어쨌든 간에 자, 일단은 요 저점 라인도 한번 자세히 보시고 깨는지 자세히 보고, 자, 여기를 다시 한번 같은 말이 계속 반복되고는 있지만 그만큼 중요하니까 제가 아, 이렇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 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거를 자, 일단 빼고, 자, 요 라인에서 움직이는 움직임을 잘 봐야, 봐야 된다. 그죠? 여기서 한번 자, 요런 거랑 요렇게 위든 아래든 한번은 예, 방향을 정할 때가 올 것이다. 예, 요때 맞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에 맞게끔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해야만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현대차 자, 오늘 자, 종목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워, 아, 일요일 저녁 여덟 시, 그리고 월요, 아, 수요일이구나. 수요일 저녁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자, 요 시간에 또 현대차뿐만이 아니라 대형주들도 많이 지금 차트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갖고 계신 종목들, 에, 궁금하신 종목들 또 한번 진단, 음, 한번 해보고 있으니까 차, 음, 차트 위주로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고 계시는 분 궁금하다, 아, 요런 분, 요런 종목 갖고 있다, 아, 하시는 분들은 또 많은 시청, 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현대차 종목 분석 해봤는데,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